네, 흑백 이미지의 컬러링 작업 강좌 두 번째 강좌입니다. 자, 채널에서 자, 상위 부분 알파 채널 일 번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이미지 클릭해서 선택 영역으로 로딩하겠습니다. 자, layer palette로 건너오고요. 에, 제가 첫 강좌에서 보정 layer에서 hue saturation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있는 보정 layer들 중에서 hue saturation만 가능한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보정 layer 또는 fill layer들이 흑백 이미지의 색상을 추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요. 자, 위에 있는 것들은 이제 fill layer라고 부르고 아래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보정 layer, 조정 layer, adjustment layer 이렇게 얘기를 해 주는데요. 사용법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Fill layer를 이용해서 색상의 추가를 컬러링을 해 주실 때는요, 칼라라는 blending mode를 이용하셔야 되고요. 레벨부터 시작되는 아래에 있는 것들 중에 해당되는 보정 layer들은 그냥 direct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 상위 부분을 선택을 제가 했고요. 색상 변경을 한번, 색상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컬러링을요. Solid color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색상이 먹습니다. 자, 그래서 작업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Alt 키 누르시고 보정 layer 버튼 눌러서 Solid Color를 바로 클릭을 하세요. New Layer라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모드를 우리가 칼라 모드로 변경을 시켜서 오케이를 합니다. 색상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먹어요. Color Picker에서 우리가 원하는 색상을 찍어서 칼라를 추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Alt 키 누르고 Gradient Fill Layer 선택해서 칼라로 바꾸시고 OK. 네, 이런 식으로 색상을 컬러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자, 레벨. 레벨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하죠. 채널을 알지비 채널로 놓지 마시고요. Red나 green, blue. 자, 세 가지 채널로 놓으시고 색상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커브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벨에서 되니, 예, 되니까 뭐 당연히 커브에서도 되겠죠. Red 채널 이용을 해서, 또 green 채널 이용해서, blue 채널 이용해서 우리가 색상 추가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color balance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Color balance도 컬러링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어, Bright and Contrast는 안 되겠고요. Black and White도 그렇고요. Hue Saturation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Channel Mix, Gradient Map. Gradient Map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색상이 변경이 가능한데, 자, 이것도 예, 우리가 Alt 키를 누르고 써주셔야 돼요. Gradient Map 해서 모드를 칼라로 바꾸신 다음에 바꾸신 다음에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photo filter. 네, photo filter도 가능하죠. Photo filter 클릭해서 칼라, 원하는 칼라 지정을 해서 인테, 에, density, 예, 강도 조절을 해 주시면은 이것도 예, 흑백 이미지에 칼라를 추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정 layer에서 보시면은 레벨, 커브, color balance, hue saturation, gradient map, photo filter 전부 가능하고요. Solid color에서는 아니 fill layer에서는요, solid color, gradient 모두 가능합니다. 뭐 패턴도 물론 넣을 수는 있어요. 넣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패턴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늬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coloring에서는 쓰시지 않는 게 좋겠죠. 네, 두 번째 강좌에서 마칠게요.